뭔 소리야? 이게 원래 봉투도 굿즈로 와요? 자, 이세계 아이돌 아삭함을 차원을 넘어 두찜무. 자, 이거는 먹지 않겠습니다. 이 상태로 보관하겠습니다. 찐빵용 김 렛츠 두찜. 찜닭의 새로운 세계 이세계 아이돌 콜라보 두찜. 자, 봉투 진짜로 줘? 진짜로 주는 거야? 아, 진짜? 그 원래 이렇게 그 봉투가 있다고 하는데 원래 봉투 같이. 아, 그러면은 그러면 제가 다음에 어제 근처 사니까 그 가면서 받아갈게요, 사장님. 아유, 감사합니다. 알바가 실수를 했대. 자, 2025년 달력. 아, 제발 뭐 나올까? 이게 A랑 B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아, B 나왔습니다. 저는 B 나왔습니다. B. 와, 근데 얘들아 너무 이뻐. 이렇게 징버거님, 릴파님, 그리고 세구땅. 와, 뭐야? 너무 귀여워. 와, 근데 이거 뭐야? 와, 근데 버거땅도 너무 귀여워. 얘들아, 이거, 야. 와. 나는 근데 이런 거 밖으로 꺼내놓는 스타일이 아니야. 아, 이거 이게 좀 투명 비닐이었으면 좀 어땠을까? 근데 이거는 투명 비닐이라서 이렇게, 뭐지? 뭔지 알지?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얘들아, 뒤에가 보였어, 나도 처음에. 뒤에가 보여, 살짝. 자, 그리고 달력인데요. 달력은 밥 먹고 오겠습니다. 뭐야?
같이 밥 먹으려고.
어?
나 같이 옆에서 좀만 먹.
겨울이는 뭐야?
아니, 재우고 오려고 했는데 안 자더라.
어. 어.
못 보시겠어.
뭐?
너 이거 못 먹어.
뭐라고?
매워서.
뭐라고 했어 방금? 뭐?
뭘 우아해. <laughs> 너 못 먹어.
이건 아빠 밥.
어.
아빠, 네네네.
아빠도 사랑해.
오늘
매운맛 시켰어. 매워. 아, 야, 보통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무조건 보통. 지금 사이트 폭발했대.
왜?
시래기가 진짜 맛있다. 그러니까 애초에 그 찜닭이랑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한 것 같긴 해. 그러니까 원래 보통 찜닭 먹고 밥 비벼 먹는 사람도 있잖아. 어, 맛있어. 시래기 진짜 맛있어. 그 찜이 지금 이벤트 하고 있어가지고 이세계 아이돌 분들이나.
귀여워. 귀여워.
그냥 편하게 먹고 싶다. 약간 그러면 중간맛 같지, 여보. 2025년. 와.
그거 써도 돼?
어?
써도 돼?
뭐라고?
내가 쓰면 안 돼?
뭐?
나 달력 필요한데.
맞짱 뜨죠? 고세구님 생일은 12월 31일이라고 써있습니다. 그리고 12월 17일이 데뷔 3주년. 이게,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좀 디테일이 좋은 게 약간 이거 같아요. 이렇게 넘겨서, 그러니까 보면은 얘들아, 그러니까 달력인데 이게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넘길 수 있는 거. 아, 저 킹, 어? 이거 뭐야? 근데 여보, <clears throat> 5월, 여러분들 2025년 5월달 토, 일, 월, 화십니다. 박수. 와, 5월 5일이 어린이날 월요일이고요. 화요일은 대체 휴일로, <laughs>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 시간요. 여러분들 5월달에 예, 계획 잡으십시오. 와, 이거 진짜 이쁘다. 겨울아, 이쁘지? 겨울아, 이쁘지?
광고 나왔어?
광고 나왔어? 와, 이것도 이쁘다. 어때요? 이렇게 해서 달력까지 있는데 <clears throat> 아, 나 시래기, 와, 근데 이거 완전 반전이다. 그치? 우리 좀 이거 시청자분들 추천해준 거 먹어보고 좀 잘한 것 같아. 딱 저 말이 맞아. 국물 작직한 감자탕인데 닭갈비 느낌. 근데 제가 감자탕이랑 심지어 그 닭갈비를 너무 좋아해서, 근데 이거 저녁에 또 먹자. 밥 비벼서. 봐봐.
왜?
없어.
품절이야?
아니 내가 아까 전화했을 때 저희 재고 많아서 11시에 시켜도 충분하실걸요 그랬거든? 근데 내가 아, 괜찮아요. 저 그냥 빠르게 시킬게요. 그러니까 아, 근데 11시에 시켜도 괜찮으실 텐데 지금 재고가 너무 많아요 했거든? 끝. 찜닭이나 뭐 그 닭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, 저는 근데 시래기 추천. 묵은지나. 왜냐면 시래기 자체가 밥이랑 먹기 너무 좋아. 근데 굿즈는 갖고 싶은데 찜닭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 뭐 있을 수 있잖아, 충분히. 근데 그런 분들은 시래기나 묵은지 시키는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밥이랑 먹기에는. 아, 이거 먹고 딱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다, 그치? 지금 와이프랑 저랑 저 두 그릇까지 먹었는데도 이만큼 남았습니다. 나는 밥 못 볶아 먹어. 이거 저녁에 볶아 먹어야 돼. 나 지금 벌써 두 그릇 먹었어. 왜요, 형님?
이거 이세계 아이돌 앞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는 거잖아.
네, 맞아요.
징버거 눈꽃 감자 했는데 이거 맞는 거죠?
아, 형 진짜 왜 그래요?
내가 딱 주문을 하고 보니까 원래 가격이 이런 거냐 이거. <laughs> 아니, 아니 이게 일단 주문 조지고 딱 이제 그 결제창을 딱 봤는데 어.
<laughs> 형 얼마 나왔는데?
4만 원.
아니, 뭘 시키면 4만 원이 나와? 아니, 진짜 형 왜, 형 한 마리 시킨 거, 형 두 마리 시킨 거야?
근데 보통 이렇게
배달료 붙어서 그렇잖아. 아, 그리고 뭐야, 공깃밥도 추가했네. 아니, 형 오바 존나 쌌네?
아, 아니 공깃밥은 인정이지.
아, 그니까, 아니, 뭐, 아니, 공깃밥에 제로콜라 변경하니까 당연히 추가되더라고. 그냥 오바 존나 싸네, 또 진짜 뒤지려고? 아, 진짜 형, 왜 그래, 형?
나 이따 밥 방송에 먹어야지.
형, 이렇게 두칠 행동하는 거야. 아, 나 진짜 계열받네, 진짜. 기본 32,800원. 순살, 아니, 야. 아니, 개빡치는 게 순살로 바꿔서 2,000원 추가되지. 그럼 34,000원이잖아. 그럼 눈국 감자 추가해서 1,000원. 공깃밥 1,500원. 제로콜라 바꿔서 37,000원. 벌써 37,800원이야. 거기에 배달료 2,000원. 이거 근데 지금, <clears throat> 이거 할인이 적용이 안 되는데? 그러니까 이거 4,000원 할인되면은 35,800원 나와야 되는데? 두찜이요? 저는 시래기 메뉴 시켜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. 시래기.